강남에 왔습니다.
강남역에 왔습니다. 강남역. 부끄러워?
아니, 난 하나도 안 부끄러운데?
부끄러워 형? 안 돼. 시민분들의 <laughs> 저희가 몸무게를 한번 측정해 보려고 무례하지 않게 양해를 구하고 사전에 그렇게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구하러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고고. 근데 바로 하는 거야?
지금 이제 시작된 거야.
청심환 없니?
이제 점점 노래 소리가 들리면서.
아, 네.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기 어때? 저쪽 무리? 다 학생들 같은데? 백다방 앞에, 백다방 앞에.
죄송한데 저희가 유튜브를 하나 찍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몸무게를 맞추는 컨텐츠를 하고 있거든요. 거수. 아, 한 명, 한 명, 한 명.
가위바위보 하시죠.
네, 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긴장하지 말고, 긴장해.
예.
편하게, 편하게.
저 청주 살고 예, 21살.
청주.
충주, 충주.
21살?
예, 군사학과입니다.
군사학과. 야, 너랑 똑같잖아.
충주 사는 21살입니다.
충주?
충주.
오.
그러면 이제 청주에서 올라오신 거예요?
네, 그렇죠.
술 마시러?
예.
아, 좋다.
지금 마신 상태인가요, 좀?
아, 그런 것 같아요.
마신 상태예요.
지금 어느 정도 마셨어요?
지금 한 병 반 정도 마셨어요.
아, 딱.
에이! 존나 뺐어요.
몸무게 하기 전에 간단한 뭐 즉석 대결 같은 거.
아니, 뭐 손뼉치기 돼, 손뼉치기.
스포츠 괜찮은데요?
지목하세요. 누구랑 하고 싶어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이 중에서요?
얘는 이길 것 같다.
아, 이분?
아! 오케이, 가빈 서자.
준비, 시작!
오.
아, 잠깐만, 술 드셨잖아.
오. 와, 씨발. 제가 그러면 몸무게랑 맞춰보겠습니다. 혹시 키가 어떻게 되시는지.
181.
180이요?
크다.
180 맞죠?
예.
자세 나왔다, 자세.
오케이.
아, 오. 가벼워.
가벼워? 스쿼트 한번.
이 정도면 뭐.
오.
아, 이 정도는 껌이다.
런지도 가능해.
<laughs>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니, 아니, 가능, 가능, 가능.
야, 후들후들 떨리는데.
아니, 아니, 아니.
이제 몇 킬로인 것 같은지.
85.3.
85.3.
오케이, 그럼 몸무게 한번 바로 재보시죠.
아, 네, 좋죠.
85.3.
85.3. 우와. 와, 88.2.
잘못된 것 같은데? <laughs> 아, 원래 좀 아닌데?
한 번 더? 한 번 더?
잘못된 것 같죠?
아, 잘못된 것 같은데?
저도 잘못된 것 같거든요.
아, 옷 입었으니까. 오늘 아까 술 먹고 왔다며요.
예.
안주 많이 먹었어요?
술 많이 먹었네.
안주 많이 먹어서 그래.
화장실 한번 갔어요. 화장실 한번 갔어요.
근데 85 비슷해요.
비슷하죠, 그렇죠? 맞아, 맞아.
평소에 85가 나와요?
네, 80 한 3, 4 나오는데.
83, 4.
4kg가
근데 어떻게 술 한 번 마셨다고 이렇게 실패.
4kg가 더 찌셨네? 실패.
이러다 한 번 성공할까?
제가 근데 또 그 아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한번 모셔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시죠.
<laughs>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그 노원구에 사는 김윤환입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아, 24입니다.
24살.
저는 강남 살고 있고요. 26살. 이름은 서예준이고요.
어떤 일 혹시 하시고 계신지?
지금 트레이너 하고 있습니다.
몸 신체 부위 중에 어디가 제일 자신 있으신지?
아, 지금 말하기 좀 민망한데 다이어트가 됐을 때는 신체 부위 중에는 여기입니다.
<laughs> 야, 방송을 알아.
지금은요?
아, 지금 너무 많이 쪘어요.
저는 이분이 더 궁금해요.
저는 다리입니다, 다리.
다리. 아, 근데 긴 바지여가지고.
아, 보여줄 수가 없어.
이거 일부러
벗을까요?
다리 말고 혹시 신체 부위 중에 제일 자신 있는 곳?
상탈 가능한가요?
상탈이요? 아, 네.
네.
아, 왜 지금 현재 트레이너시니까.
제가 바지는 벗을 수 있는데.
그렇죠.
아유, 뭐야.
<laughs> 형, 한번 하시죠.
이게 다. 아니, 이게
얘는 아마
지금 제가 이 친구보다 관리가 안 돼 있을 텐데.
보니까
아니야.
아, 진짜 안 돼 있어.
이게 나예요, 이게. 아, 괜찮은데?
단단해 보여. 엄청 단단해.
형, 벗어도 돼. 벗자.
벗으면 방송 썰어질 텐데.
경찰 가고 벗자.
경찰차.
경찰 가고 벗자. 상탈 한번 가능하실까요?
진짜로 벗어요?
이거 몸 좋아, 몸 좋아. 포징도 하셔야 돼, 포징도.
아, 근데 진짜 벗어요?
네, 벗어도 돼, 벗어도 돼. 벗어, 벗어.
와, 준수 형 계속 벗으라.
몸 좋아. 좋은 몸이야.
미치겠다.
이렇게 신났냐, 진짜?
나 신났어.
오.
형, 와. 형 죽여. 형. 포징 한번 보여줘, 포징.
자신 있는 포징 하나.
포징 두 개. 전면 하나. 선수 과장이는 전면 포즈.
자, Front bicep.
네.
오.
오!
Back, back, back. 등,
와, 막상 야.
Back lat spread.
등, 등, 등.
야.
오.
부끄러워하는데 할 거는 해.
아, 할 거네 하죠.
이렇게 또 헬스장이 또 홍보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피트니스 클리닉 역삼점이요.
아, 무슨 이름이 무슨 선생님?
아, 김륜환 선생님이고요. 제 이름 대하 어디 봐야 되죠?
아, 류난 선생님. 아, 아무거나 보면 돼요.
네, 제 이름은 대시야 무료니까 네, 그때 보시면 됩니다.
혹시 몸무게 공개 지금 괜찮겠죠?
아, 몸무게 공개는 그쵸, 네.
자, 형 먼저. 확실히 근육이 많다.
남자랑 여자랑 차이가 크지?
이 정도면 알아.
그래도 잘 든다.
오, 잘해, 잘해.
야, 얘는 그냥 무거운 사람들이 더 편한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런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와.
오,
오, 런지로.
이 정도면, 알겠습니다. 르난이 형은 85.2 정도.
일단 말하지 마, 말하지 마시고, 말하지 마시고.
84. 오케이, 오케이. 자. 자,
그리고 86.4.
86.4. 그럼 바로 이제 몸무게를 재볼까요?
아, 재는 게 있나요?
또 헬장은 또 헬장끼리 또 통한 거든.
오, 체중계가 있다.
미치겠다, 이게.
85.2.
85.2.
오! 오!
85.4.
85.4. 0.2 차이.
오차 범위 안.
오케이, 하나 맞췄다.
일단 하나 성공.
와.
우와. 80,
82.7.
아, 생각보다 안 나가시네.
82.7.
나 많이 나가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하나는 성공했어.
하나 성공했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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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사람 진짜 많다잉.
갑자기 많아졌어.
작아지지 마, 작아지지 마.
자, 화이팅, 화이팅.
작아지지 마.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얘 갑자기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어디 사는 누구신지?
22살이고요. 근데 지금은 서울 경희대학교 기숙사에 살고 있습니다.
경희대학교 기숙사.
오늘 강남은 어쩐 일로 오신 거예요?
댄스 동아리 연습이 있어서.
아, 댄동.
아,
땡동.
네, 처음 시작했어요. 처음.
아, 그럼 맛보기 한번.
어떤 걸 출까요? 그렇게 잘 추지 못하는데.
노래 준비됐다고 하네요.
딱 후렴부터 할게요.
그럼 뭐.
와.
와, 진짜 인정.
데뷔합시다, 데뷔합시다.
혹시 4명 중에 누가 제일 잘생겼고 누가 제일 못생겼는지 알려줄 수 있을까요?
네. 그냥 냉정하게 하겠습니다.
아, 냉정하게.
취향껏. 너무 유심히 보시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분이랑 네.
1등이 누군가요?
이분이 1등이요.
진짜로요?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촬영 수고하셨습니다.
아, 혹시 몸무게는 공개가 돼도 괜찮으실까요?
네, 상관없어요.
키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 키 169.
아니 근데
169?
169.
아니 요즘 왜 다 키가 이렇게 크신 거야? 맞아. 옆으로 하고.
오, 네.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버틸 수 있죠? 버티셔야 돼요. 네. 하나, 둘, 셋. 오, 괜찮으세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아프시죠?
당황하신 것 같은데.
아, 당황.
좀 당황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아, 네.
어떻게
여기 팔이 엄청 아파요.
준성이 잘못했네.
야, 그거 저 조심했어야지.
잘못 들었어.
저는 일단 진짜 진짜 가벼웠어요. 진짜. 한 47.7?
47.7?
근데 말이 안 되잖아.
아, 근데 진짜 마르셔가지고.
나 그럼 46.3으로 할게요.
어?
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저도 신기해가지고.
47.3으로 할게요. 네네. 고정, 고정.
그럼 한번 재볼까요? 아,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오! 우와.
48.8인데 실패죠.
실패.
감사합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잠실 사는 강혜민입니다.
저희 공통 질문이 있거든요. 이제 외모 대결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1등과 4등 두 명 한번 골라주세요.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
아, 한이가 1등이다.
얘 왜 웃냐?
아니 그게 아니라
1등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네, 네.
저요? 감사합니다.
또 꼴찌야.
꼴찌.
저또 꼴찌했습니다.
그럼 1등 이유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제 취향.
그 취향이 혹시 어떤?
약간 눈 이렇게 찢어진 사람.
아, 더 찢을까요?
그러면 이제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잠시만요. 들게요. 실례하겠습니다. 잡아주세요. 네, 잡아도 돼요. 오, 엄청 가벼워.
야, 되게
팔이 떨린다.
아, 진짜 스쿼트 안 해요. 엄청 가벼워.
몸무게를 맞춰야 돼요, 근데 형.
근데 많이 가보셨어. 혹시 키가 어떻게 되시죠?
70.
70. 추측을 하면 일단 앞자리는 4. 47.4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신발 포함.
40, 신발 포함 47.3?
4, 4.
아, 몸무게 재볼까요?
오, 우와. 평지로 갈까요? 평지로?
아, 좀 내려가서 한번 해볼까요? 내려가서.
탈탈 털렸네.
몇 킬로가 나왔죠?
52.2kg가 나오긴 했는데.
네, 52.2kg. 근데 얘가 너무 가볍게 들어가지고.
저 너무 가벼웠는데?
근데 아까 팔이 좀 떨리던데.
아, 제가 원래 수전증이 좀 있어가지고요.
이번에도 실패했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못 맞춰요?
아니, 그게 쉽지 않아.
자기소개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분당 사는 황윤주. 서울 사는 김민서고요.
아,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19살.
19살.
그럼 19살이면 잘 보셨나요, 수능? 아, good.
그럼 우리 공통 질문인데요. 저희가 이제 외모 대결을 하고 있거든요. 1등이랑 꼴찌. 한 분 한 번씩.
이번에도 꼴찌하면 난
제일 긴장되는 순간인.
아, 또 꼴찌야.
1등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이형이요? 인성이 형 오늘 뽑은 이유가?
그러면 그럴 수 있지.
제 스타일이.
아, 스타일.
잘생기셨어.
아, 기분이 너무 좋은데? 몸무게는 공개해도 되는 거죠? 재기 전에 질문 하나.
키 한 번씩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159. 163이요.
163. 그럼 바로 한번 몸무게를 재볼까요?
이제 누우시면 돼요. 야, 제일 가벼워.
다음.
바로요? 아, 네.
네. 오.
아니, 자세 때문에.
형 이번에 맞춰야 돼요.
첫 번째 들었던 분은 눈을 못 맞추겠. 43?
43?
43? 40. 아, 일단
아, 근데 패딩 입고 계시니까 44 정도.
44. 그리고
이분은 45?
45?
40, 아니. 44, 44.
그럼 몸무게 한번 바로 재볼까요?
네네.
그냥 이 상태로 올라가시면 돼요.
아, 이 상태로 그대로 올라가시면 돼요.
와, 진짜 형 진짜 못 맞춘다.
야, 그냥 일단 실패.
일단 또 실패.
아, 이게 신발 때문에 그렇네.
50.3.
신발을 좀 부츠를 신으셔가지고. 아니, 너무 가보셨어, 진짜로.
실패. 지금까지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야외에 나와가지고 몸무게를 들어봤습니다. 아, 어땠어?
저는 일단 마음의 상처를 많이 얻었고요. <laughs>
일단은 오늘 자존감이 좀 높아졌어.
전 떨어졌어요. 제가 오늘 4등 한 3번 걸렸나요? 아까 그 여성분 두 분이랑
그런 것 같아요.
4명이네.
아,
오늘 사과 나갔습니다, 사과 하나.
기억할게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우리 준수가 들어보니까 어땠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게 맞추기가 너무 어렵구나. 근데 어쨌든 난 너무 재밌었어, 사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어디로 가지?
우리 좀 자주 나가자.
다음은 홍대? 홍대로 갈까요?
홍대, 홍대 좋아.
젊음의 거리.
다음에는 홍대에서 저희를 보게 된다면 많이 신청해 주시고 안녕.
네. 안녕.